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마가복음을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내년 말까지 수요기도에는 제가 마가복음을 쭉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간은 수요기도회의 부목사님들이 번갈아 가면서 저와 함께 말씀을 전하였는데 내년 말까지는 제가 다 맡아서 마가복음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때는 여러분 동의하실 거고 어떤 때는 좀 말씀이 좀 잘 받아들이지 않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1년 한 3개월 정도 잘 참고 저와 함께 지내면 내년 말쯤 되면 그동안 우리가 알고 믿고 고백했던 예수 그리스도 더 확신하고 더 분명하게 알고 믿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믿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중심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고 믿는 시간이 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내하면서 또 어떤 때는 좀 힘들어할 수도 있지만 어떤 때는 또 기뻐하면서 함께 마가복음을 여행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이고요. 8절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우리가 지금부터 읽고 있는 마가복음이 처음부터 마가복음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마태복음도 마찬가지예요. 마태복음 앞에 마태복음 그러면서 시작한 게 아니에요. 여기도 마가복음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래 이렇게 시작한 거 아닙니다. 여기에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다 후대에 붙인 이름이에요. 후대에 붙인 이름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1장 8절까지 읽지 않았습니까? 1절, 2절, 3절, 4절, 8절. 이것도 후대에 붙인 거예요. 이 마가라는 저자가 이 마가복음을 쓸 때 1장 딱 쓰고 1절 이렇게 쓴 게 아니고 장과 절은 나중에 붙여진 거예요. 그럼 뭐냐? 장과 절 없이 우리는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띄어쓰기가 있잖아요. 2절 띄어쓰고 3절, 4절 이렇게 보기 좋게 띄었는데 옛날 원래 저자가 쓴 거는 따닥따닥따닥 다 붙여져 있는 거예요. 1절서부터 소위 그때는 절이 안 붙여져 있어요. 1장 1절부터 14장 마지막까지 띄어져 있지 않게 쭉 붙어 있는 거예요. 나중에 편리에 따라서 이거는 마가복음이고 이거는 1장이고 1장 가운데 이거는 1절이고 2절이고 나중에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마가복음을 읽을 때 어떻게 하면 제일 마가복음을 잘 이해할 수 있느냐? 첫 번째, 마가복음을 통째로 1장 1절서부터 마지막 장 마지막 절까지 쭉 읽어 나가는 거예요. 그 전체가 이 하나의 책이고 그 전체를 읽어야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마가복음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다 그렇습니다. 마태복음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다른 복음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우리는 이 마태복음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를 읽어야 또 신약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거고, 또 창세기 1장서부터 시작해서 요한복음까지 전체를 읽어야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회가 하고 있는 이 매일 성경에 따라서 성경을 읽고 아침마다 읽고 묵상하는 것, 그리고 주일에 그 성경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성경 원래 지어진, 또 이렇게 성경이 구성된 원칙에 맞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사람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본문, 자기가 잘 아는 본문을 택하여서 읽거나 또는 이 목사의 경우 설교하는 것, 그거는 그게 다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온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택하고 있는 성경, 예를 들면 지금 요새는 열왕기 상을 읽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전체를 읽고 그 가운데 본문을 택하여서 말씀을 전하는 거, 이게 사실은 옳은 방법입니다. 여기저기 뛰어서 띄엄띄엄 하는 것은 나중에 보면 그 목사의 신학적인 사상만 전하게 돼요. 왜냐하면 자기가 익숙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본문을 택하여서 전하니까. 그런데 목사는 자기의 신학 사상을 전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목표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까지 전체가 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쭉 읽어나가고 그 가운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저와 만나서 좀 새로운 경험을 하는데, 이 경험이 사실 성경 전체를 이해하고, 그 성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말씀드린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복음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제 마가복음을 시작하는데 1장 1절서부터 마지막까지 좀 우리가 함께 따라가게 되면 이 마가복음을 지었다고 하는 마가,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감동적인 그 성령이 담긴 이 말씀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어느 것 하나 뺄 수 없는, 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마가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 읽고 거기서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복음서라고 합니다. 복음서. 이건 나중에 지어진 거예요. 처음부터 각 저자가 제목을 달고 쓴 게 아니라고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여서 복음이라는 그런 제목을 뽑게 되었느냐? 그것은 아마도 마가복음 1장 1절에 나오는 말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여기에 복음이 나와요. 마가복음 1장 1절 맨 앞에 부분에 이 복음이라는 말이 나와요. 아, 맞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다 라고 해서 마가복음이라는 이름이 붙여졌고, 또 마태복음도 마가복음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언행이 기록된 구원의 말씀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도 마태가 썼다고 알려진 거예요. 그래서 마태가 쓴 복음, 그리고 이거는 마가가 쓴 복음, 그리고 누가 마찬가지고 누가 복음, 요한이 쓴 요한 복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사람 이름은 그 복음서를 썼다고 믿어지는 사람. 그런데 100% 확신할 수는 없어요. 근데 그렇게 대략 우리가 교회 전통으로 알고 있는 거죠. 오늘 여기 마가복음은 마가가 썼다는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1절이 바로 이 마가복음의 제목이기도 하고 주제이기도 해요.
사람들이 책을 쓸 때, 우리가 그렇지 않아요? 책을 쓸 때 책 제목을 쓰잖아요. 책 제목을 달고 그 안에 내용을 쭉 쓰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책 제목이 보통 무엇이에요? 그 책의 전체의 제목이지만 주제이기도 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요한계시록, 거기도 처음에 요한계시록이란 제목을 달고 시작한 책이 아니에요. 그냥 그 책을 요한이 썼다고 하는 계시록으로 붙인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붙일 때 보니 전체 요한이 쓴 계시록, 계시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 전체를 읽으면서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이 마가복음, 복음이 바로 이 책의 제목이기도 하고 주제이기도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복음인데 어떤 복음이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복음이다. 그런데 이걸 우리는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딱 문장이 다 갖춰져 있어요. 그런데 이 마가복음이 쓰여진 헬라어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시작이라는 말이 맨 앞에 나오고 복음의 라는 말이 붙여져 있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의 라는 말이 붙어져 있어요. 다시 말해서 순서대로 말하면 시작인데 복음의 시작이고 그 복음은 누구의 복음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순서로 되어 있어요. 이 순서가 사실은 이 1장 1절 그리고 마가복음 전체 제목으로서 사실 그게 적절한 번역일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처음부터 온전히 갖춰진 문장으로 되어 있지 않아서 번역할 때 오늘 1장 1절 이와 같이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이렇게 되어 있는 번역되어 있는 성경도 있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이죠. 복음. 복음은 어떤 말이냐? 복음은 말 그대로 기쁜 소식이에요. 기쁜 소식. 복음이라고 할 때 복복자 쓰잖아요. 복된 소식인데 말 그대로 보면 좋은 소식이에요. 유앙겔리온이라는 이 헬라어는 좋은 전파, 좋은 소식. 누가 그 소식을 모르는 다른 지역에 전달할 때 그 소식이라고 하거든요. 뉴스라고 하잖아요. 뉴스. 그런데 그 뉴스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느냐? 좋은 내용을 담고 있대요. 그래서 영어로 good news라고 번역하기도 합니다. Good news 영어로는. 우리는 good news를 복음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 원래 말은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 사자가 좋은 소식을 전한 거예요. 그 사자는 물론 그 당시에 뭐 보통 싸움을 해서 승전을 할 때 그 싸움에 동참한 그 부대의 한 사람이 그 승전의 소식을 듣고 자기의 본국, 고국으로 가서 우리가 이겼습니다. 좋은 소식이잖아요. 예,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좋은 소식, good news는 누구에 관련된 good news냐? 예수 그리스도. 좋은 소식이 뭐 이런저런 소식일 수 있어요. 잘 먹고 잘 살게 되었다, 뭐 전쟁에 이겼다, 또 뭐 두 사람이 결혼을 했다. 이거 좋은 소식일 수 있지만 그런 내용을 담은 것이 아니고 여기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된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좋은 소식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알게 되면, 믿게 되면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 가지 번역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이 헬라어 방식이 그래요. 이 좋은 소식인데 누구의 좋은 소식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전한 좋은 소식이란 의미도 그렇게 번역할 수도 있어요. 이 좋은 소식이 돼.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된 좋은 소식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전하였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두 가지가 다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 말 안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 또 교회인 우리가 가장 좋아해야 할 소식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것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거예요. 또 한편 예수님이 전하는 그 소식이야말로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이 마가복음 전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하시는 내용도 되고 우리가 읽어보면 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기쁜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입니다.
나중에 마지막에 한번 정리하여서 1년 후에 얘기할 것이지만 이 좋은 소식 때문에 일어난 결과가 뭐냐? 요한복음에 보면 구원이에요. 구원. 이 소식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가 전하신 소식을 듣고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 구원이라는 것 안에는 여러 가지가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 우리가 그동안은 영적으로 죽었는데 영적으로 회복이 된, 생명을 얻게 된 것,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모두가 다 구원과 관련된 것, 구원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 여기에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게 되고 그 말씀대로 따르게 되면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이걸 이제 우리가 알고 믿으려 이제 읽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 예수라는 분은 이런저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였다라는 의미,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하는데, 예수는 그 당시에 말하자면 우리로 말하면 철수 요와 같은 일반적인 이름이에요. 영수 철수와 같이 그 당시에 자식의 이스라엘 자기 자식에게 이름을 붙여줄 때 이 예수라는 이름은 독특한 이름은 아니었어요. 일반적인 이름입니다. 예수님도 그 아버지, 그 어머니 마리아와 요셉을 통하여서 낳을 때 그 부모가 붙여준 이름, 그렇지만 벌써 천사가 그 이름을 전해줬잖아요. 그래서 천사로부터 받은 이름이긴 하지만 그 이름은 일반적인 이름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그 일반적인 예수, 이 땅에 오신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서 오신 예수, 그분 일반적인 이름인데 거기에 어떤 명칭이 붙어 있냐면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우리가 믿는 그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한꺼번에 붙여 부르잖아요. 그럼 이건 무엇과 같으냐?
저는 뭐죠? 서경기 목사잖아요. 서경기라는 것은 제 이름이에요. 목사라는 것은 제 직책이잖아요. 직책. 예수라는 분, 그분의 직책이 뭐냐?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그래서 예를 들면 다윗 왕처럼 다윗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일반적인 사람에게 붙여진 이름이지만 그가 독특한 것은 그에게 왕이라는 명칭이 붙여져 있잖아요. 다윗 왕. 그것처럼 예수 그분의 독특한 것은 그리스도가 붙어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제는 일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는 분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언제나 불러야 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이름을 부른다고 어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이 마가가 쓴 마가복음을 쓸 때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위험한 이름이에요. 그리스도라는 것은 왕이거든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어요. 우리도 일제시대 때 일본의 식민지하에 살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때 어떤 사람이 우리는 우리 대한제국 또는 대한민국은 독립국가다 그러면 어떻게 큰일 나죠. 붙잡혀서 감옥에 처해졌어요. 예수가 어떻게 왕일 수 있냐? 왕은 없지요. 있다면 로마가 인정한 뭐 헤롯, 분봉한 헤롯, 이런 식으로 로마가 인정하고 그렇게 한 왕은 있지만 예수 왕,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존재를 왕으로 삼은 적이 없어요. 그러면 그건 뭐예요? 독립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명칭이에요. 그런데 책에, 이 마가복음이라는 책에 떡하니 예수 그리스도 이걸 붙인 거예요. 이거는 지금은 우리는 아이 무슨 이게 뭐 위험한 책이야? 위험한 책이에요. 로마 시대 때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붙여진 이 위험한 책인 거예요. 이걸 책을 쓴 것도 위험하지만 이 책을 읽고 이 책을 따른다, 위험한 일이죠. 지금은 평범한 책이, 그러니까 물론 믿음에 관련돼서는 구원의 책이지만 일상 사람들이 뭐 지금은 누구나 책을 읽고 뭐 그냥 어떤 마음의 변화, 마음의 흔들림이 없고 충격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으면 그만큼 이 위험한 책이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 순서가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시작. 근데 무슨 시작이냐? 복음의 시작이다. 근데 무엇에 관련된 누구의 복음이냐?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다. 그리고 그 옆에 예수 그리스도를 또 설명하는 명칭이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평범한 명칭이 아니에요. 이것도 위험한 명칭이에요. 당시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명칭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로마 황제예요. 로마 황제 이 동전에 바로 신의 아들, 신의 자손 이렇게 쓰여 있는데 거기에 비견되는 그런 이름을 여기다 붙여놓은 거예요. 위험한 거죠. 그런데 마가는 그 위험을 무릅쓰고 이것이야말로 복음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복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기 때문에 그 명칭 분명하게 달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1장 1절은 책 제목이기도 하고 이 마가복음 전체의 주제이기도 하고 내용의 요약이기도 합니다. 이 마가복음을 읽고 나면 우리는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따르게 되어 있어요. 그분은 그리스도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임을 우리는 분명하게 고백하게 된다는 것이죠. 시간이 많이 지나서 더 설명 2절서부터 8절까지 설명을 하려면 또 한 시간이 필요해서 요 정도로 1장 1절로 한 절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이 한 절씩 한다면 10년이 지나도 다 안 끝납니다. 그러나 뭐 오늘 처음 책 소개도 하고 또 복음서 소개도 했고 또 이 주제 설명하느라고 1장 1절만 하고 다음 수요일에는 2절서부터 8절까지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